안녕하세요. 상황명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상황 수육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재료는 상황 달인물, 사과, 파, 양파, 생강, 대추, 마늘, 상황버섯 조금으로만 해보겠습니다. 자, 수육은 각 집마다 하시는 방법이 다 다르니까 제가 이렇게 하시라고 말씀드리지 않고요. 저는 그냥 저희 집에서 제가 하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삼겹살을 야채들과 함께 살짝 주물러서 부드럽게 할 거예요. 일단 편하게 하려고 <laughs> 봉투에 소금을 좀 넣고 사과랑 파, 양파를 조금씩 넣어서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치대겠습니다. 저희 집은 어, 유튜브에서 보니까 이렇게 하면 조금 더 고기가 부드럽고 어, 하다고 해서 이 방식대로 하고 있는데요. 각자 본, 자기 집에서 하시는 방법대로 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이렇게 하는데 어, 이게 정답이 아니고 저는 유튜브에서 보니까 이렇게 하는 게 고기가 조금 더 맛있다고 해서 따라 하는 거고요. 어, 편하신 방법으로 또 집에서 하시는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제 다른 재료들과 함께 냄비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야채들과 이제 약재들을 다 넣도록 할 텐데요. 저희는 다른 걸 넣지 않고 마늘, 대추, 생강 딱 세 개만 넣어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육수를 다른 거 쓰지 않고 저희는 상황 끓인 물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야채에서도 수분이 나오기 때문에 많은 물을 다 채우진 않을 거고 조금만 넣을 거고요. 자, 이제 상황버섯 조금, 저희는 상황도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간을 위해서 소금을 조금 넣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수육은 집마다 다 하는 방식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각자의 방식을 쓰시면 됩니다. 저는 저희 집에서 쓰는 방식에 그냥 상황수만 살짝 넣은 거예요. 네. 한 시간, 일반 숯이기 때문에 조금 시간 길게 잡고 한 시간 정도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 분이 지났는데요. 네. 아시다시피 상황은 큰 향이 나는 게 아니라서 지금은 생강 약간 냄새 나고요. 음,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조금 더 끓여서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수육이 완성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른 약재를 넣지 않아서 색은 갈색빛이 돌진 않지만 상황 특유의 노란빛이 물이 들어서 색이 은은합니다. 향도 약재 향이 나지 않아요. 한번 잘라볼게요. 네, 한번 잘 익었는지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잘 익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상을 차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육쌈 냄새를 맡고 저희 막둥이가 왔어요. 그래서 한 조각을 주겠습니다. 막둥이, 아! 어때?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요. 알겠어요. 네. 아, 윤기가 보이시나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아까 보셨다시피 제가 약재라고 넣은 거는 상황버섯과 대추 정도밖에 넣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돼지의 특유의 비린내나 어떤 그런 느끼함이 전혀 없고요. 아까 저희 막내가 먹어봤다시피 갓 해내서 먹어도 비린맛이나 끈적거림이나 그런 약재 특유의 강한 맛이 전혀 없습니다. 향도 맛도 순한 상황 수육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손쉽게 집에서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